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입니다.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다음 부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며 여라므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다라라. 그는 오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요 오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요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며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이라. 아비하일이 아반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래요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는 애굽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고 사밧은 에블랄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먀를 낳고 여가먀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맏아들은 메사이니 시브의 아버지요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함을 낳았으니 라함은 요르그암의 아버지며 레겜은 삼매를 낳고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라. 마온은 벳수르의 아버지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후르, 후르의 아들은 이러하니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라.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 사람의 절반이니 기럇 여아림 족속들은 이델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스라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레헴과 느도바 종족과 아닷롯 벤요압과 마나핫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아멘.
계속해서 유다 자손들의 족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까지만 하더라도 족보에 익숙한 이름이 제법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인물들은 다른 성경에도 잘 등장하지 않는 생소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오늘 족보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시사해 주는데요. 포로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두 가지를 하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하는 정체성 문제입니다. 족보를 통해 꾸준하게 하나님께서는 답을 해주고 계시지요. 또 한 가지 질문이 남았는데요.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유효한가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손과 또 하나는 땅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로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족보를 통해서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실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손에 대한 언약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무엘의 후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인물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고 어떠한 신앙을 가졌는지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라므엘 자손들에 대한 기록에 있어서 다른 족보와는 조금 다른 표현들이 반복되기도 하는데요. 아들이 없이 죽었다 혹은 아들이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유교 문화처럼 남존여비 사상이 이스라엘에게도 있어서 아들을 원했지만 낳지 못했다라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아들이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를 함께 지니고 있는데요. 아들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하고 단순히 자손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문맥에 따라서 유추하여 적절한 번역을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영어 성경은 한글과는 다르게 자녀가 없이 죽었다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난해한 족보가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삼십일 절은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에 가면 세산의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지요. 아마도 학자들이 추측하기에 삼십일 절에서 알레는 세산의 아들이 아니라 세산의 딸의 이름으로 보고 아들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자손이라고 번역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삼십사 절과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문맥이 형성됩니다. 즉 여라므엘의 계보에서는 자손이 끊어질 여러 가지 위기에 봉착한 상황을 아들이 없다, 자손이 없다라는 표현을 통해 언급하고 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기에 어려운 위기가 계보 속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셔서 후손에 대한 언약을 지켜가시고 이어가시는 그 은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땅에 대한 언약과 관련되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사십이 절부터 오십오 절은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 자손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갈렙은 여호수아에 나오는 갈렙과는 다른 인물로 추정되는데요. 갈렙 자손 족보에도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동안 족보에서는 누구의 아들이라고 말하던 방식에서, 어, 새롭게 누구의 아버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의 아버지, 헤브론의 아버지, 벳술의 아버지, 베들레헴의 아버지 등등 이러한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이 명칭은 지역 이름과도 연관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해당 지역의 시조가 누구인지를 설명할 때 누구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땅에 대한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성취할 가망이 없을 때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주신 약속이며 한낱 노예에 불과했던 출애굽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성취하여 주신 일입니다. 갈렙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거주할 땅을 주신 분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이 유효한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족보로 답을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여러 위기 속에서 언약이 끊어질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도록 일하시는 능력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족보를 통해서 계속해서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지요. 우리의 삶에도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위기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 앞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말씀대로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도록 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삶의 위기 속에서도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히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